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생활과 문화 속에 스며들어 있는 한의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국기의 이름은 태극기입니다. 여기서의 태극이라는 말은 가운데 있는 태극 문양을 말하고요. 태극 문양은 음과 양으로 나눠져 있는데 있는 붉은색의 양의 기운과 아래쪽에 푸른색의 음의 기운이 있습니다. 이 음양은 대립과 조화를 의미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대립되어 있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생동적으로 한쪽은 계속 생성되고 있고 한쪽은 소멸되고 있으며 양이 성장할 때는 음이 축소되고 음이 축소될 때는 양이 성장하는 이런 끊임없는 생성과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 모서리의 네 군데에는 주역의 팔괘 중에 네 가지 중요한 심볼이 새겨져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된 것을 양효라 그러고 가운데가 이렇게 끊긴 것을 음효라 그러는데요. 세 가지 양으로 표시된 것을 건괘라고 하고 하늘이라고, 하늘을 상징하고요. 반대로 모든 것이 다 음괘로 갈라져 있는 괘상으로 되어 있는 것은 곤괘고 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가운데만 이렇게 끊어져 있고 양쪽은 이어져 있는 것을 리괘라고 하고 불을 의미하고요. 감괘는 그와 반대로 가운데는 이어져 있고 양쪽 끝은 갈라져 있는 것이 감괘고 그것은 물을 의미합니다. 예로부터 우리가 하늘과 땅은 매우 중요한 가장 근본적인 사상이었고 그 안에서 어떤 기능적인 역할을 할 때는 물과 불이 우리 동양 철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한의학에서도 이 물과 불의 상호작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동양 철학의 중요한 사상들이 이미 우리 국기 안에 다 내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우리가 그것을 인지를 하든 안 하든 동양 철학에 매우 익숙하고 존중하는 문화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과 관습 속에서의 사고방식에도 보면 한의학의 용어는 단순하게 의료 용어로서만 쓰이는 게 아니고 감정이나 성격, 건강 상태, 인간관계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끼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기 있다, 살기가 있다, 한기가 있다, 감기 기운이 있다, 또는 어떤 재주, 끼가 있다, 기분이 좋다 나쁘다라는 말도 우리가 흔히 하는데 기분이라는 말은 기의 나눔입니다. 기의 나눔이 좋은 경우엔 말 그대로 기분이 좋은 거고요. 뭔가 이 기의 분포가 좋지 않으면 기분이 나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리적인 역할 또는 병리적인 역할에 있어서는 기가 막힌다, 기가 차다, 기운이 넘친다, 기가 죽었다. 이 모든 기는 우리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에너지로서의 기와 마찬가지고요. 기절이라는 말은 기가 끊겨서 의식을 잃은 걸 얘기하고 우리가 뭔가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것을 체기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체기운이라는 것은 기운이 울체되어 있음, 즉 잘 흘러야 되고 소통이 되어야 되는데 울체되어 있는 것을 체기라고 합니다.
또한 우리가 화가 난다고 하는데 이 화자도 결국은 한자의 불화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울화가 돋는다, 화가 치민다 하는 것은 화가 쌓여 있다는 거고요. 화병은 이런 화가 가득 차고 오래돼서 결국은 병이 된 상태를 화병이라고 하고, 이 화병은 한국인의 어떤 정서와 관련된 정신 이상으로서 국제 질병명에서도 화병이라는 것이 요즘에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담이나 일상 용어 중에 뭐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한다고 하는데, 이것은 이익만을 따져서 지조 없이 이 편에 붙었다 저 편에 붙었다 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뭐 왜 그러냐면 간과 담이, 즉 담은 쓸개인데요. 해부학적으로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쪽에 갔다 저쪽에 갔다 한다는 그러한 것을 비유적으로 얘기할 때 간에 붙였다 쓸개 붙였다 한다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뭔가 과감하고 좀 무모한 일을 할 때 저 사람 간이 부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간은 원래 우리가 한의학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용기하고 관련이 많거든요. 간, 담이 용기 또는 장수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나치게 뭔가 무모하게 용감할 때 우리가 간이 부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심뽀가 고약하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심뽀라는 것은 한의학에서의 심포의 조금 강한 말로서 변형된 말로서, 심포는 심장은 보호하는 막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심장과 같은 의미로 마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뽀가 고약하다는 것은 마음 씀씀이가 좋지 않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비위가 거슬린다. 난 저 사람만 보면 비위에 거슬린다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비위는 바로 한의학에서의 비장과 위장을 얘기하는 것으로서 소화기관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다 받아들이고 처리를 해주는 것인데, 뭔가 비위에 거슬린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음식이 소화되고 흘러내려가지가 않고 뭔가 거슬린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못 받아들이고 조용히 잘 처리하지 못하고 불편한 상태를 비위 거슬린 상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 애탈 경우 있죠. 뭔가 간절한데 잘 되지 않고 그걸 우리가 애태운다 또는 애간장을 태운다고 하는데, 여기서 애라는 거는 창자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애간장에서의 간은 간이겠죠. 그래서 몹시 초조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마치 간과 창자를 태우는 것 같다는 말에 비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은 애쓴다, 애를 태운다, 애 끓다, 애를 끊다, 애가 마르다, 애달프다, 애간장을 녹이다 이런 것처럼 한국말 중에 애태우다, 애간장을 태우다 이런 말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역시 결국은 우리 한의학의 생리병리 상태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화가 아주 많이 나면 아, 부하가 치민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의 부하는 뭐냐면 바로 폐입니다. 폐. 폐에 우리말이 부하인데요. 그래서 부하가 치민다는 것은 화가 나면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 건 그런 상태를 부하가 치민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 공포스러울 때 오금이 저린다, 등골이 오싹하다고 하는데, 이 오금이라는 것은 우리 무릎을 굽혔을 때 무릎 바로 뒤쪽에 무릎이 굽혀지는 그 위치인데요. 거기 경혈도 있거든요. 위중이라는 중요한 경혈도 하나 있는데, 그 오금이 저리고 등골이 오싹한 거는 거기가 모두 족태양 방광경이 지나가는 자리고요. 족태양 방광경은 우리 에너지 중에서 차가운 물기운과 관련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운 물기운이 흐르는 통로이기 때문에 공포가 있게 되면 그 족태양 방광경이 지나가는 오금이나 등골이 오싹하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학을 뗀다고 얘기는 하는데 여기서 학은 뭐냐면 학질, 즉 말라리아를 얘기한다는 것으로서 학을 뗀다는 것은 몹시 고통스러운 상태 또는 그 일에서 벗어나고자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 질렸다 이런 걸 얘기할 때 학을 뗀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사실은 우리가 약초라 그러면 꼭 반드시 아주 뭐 험악한 산에 올라가서 어렵게 캐야만 약초가 아니고요. 우리 주변에 흔하게 있는 모든 동식물들이 사실은 그 효능을 알면 잘 쓰면 약 본초가 되는 것이고요. 잘 모르면 그냥 잡초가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의 쓰임새를 잘 알고 그 역할을 잘 하면 좋은 약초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자기의 재능이나 쓰임새를 잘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시간을 보낸다 그러면 잡초 같은 인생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식물 중에 개나리, 봄, 봄에 많이 피죠. 이 개나리 같은 경우도 우리가 염증에 되게 좋은 약이고요. 봄에 가장 먼저 피는 꽃 중에 하나인 목련이 있는데, 목련은 꽃봉오리가 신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비염에 많이 쓰는 특효약이고요. 뭐 제품명으로 아락실이라는 변비약이 있을 건데, 그 아락실은 논두렁이나 이런 데 가다 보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건데 이걸 차전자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차전자, 질경이라고, 질경이라 그러기도 하는데 여기에 성분을 따다가 만든 것이 아락실 변비약이고요. 조금 더 뭐 좀 재밌는 얘기 몇 가지 해드리면, 우리가 한의학 이론 중에는 동기상구라 그래서 어떤 그 모양새나 쓰임을 보고 또는 물론 맛도 봅니다. 그거에 따라서 약효를 추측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가격도 같은 부위여도 위치에 따라서 다릅니다. 이거는 아시듯이 녹용인데요. 녹용은 우리가 흔히 보양을 위해서 그 양의 기운을 보해주기 위해서 쓰는데, 녹용 중에도 이렇게 녹용이 큰 녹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상, 중, 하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끝에 이렇게 꼭대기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녹용 전체 중에는 굉장히 작은 부분이겠죠. 그러면 과연 어디가 약효가 제일 좋을까요? 보양이라는 것은 양은 기운을 위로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위에 올라가 있고 계속 성장하게 되는 요 끝부분이 아래쪽보다 훨씬 더 비싸고 약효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기운이 없을 때 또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가장 좋은 약재로서 유명한 인삼이라는 것이 있는데, 인삼은 바로 이 사람 인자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닮았어요. 그 뿌리를 보면 노두라 그러는데 머리, 팔, 다리, 그리고 몸통, 이것처럼 마치 사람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닮았고 그래서 또 사람에게 더 좋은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하는 대표적인 한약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 모양새나 씀씀이를 잘 알면 약초가 되는 것이고요. 모르면 잡초가 되는 것입니다. 음식에도 여러 가지 맛과 효능을 연관시켜서 볼 수가 있는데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크게는 다섯 가지로 맛으로 나눠서 약효를 봤습니다. 그래서 오미는 한자로는 산고감신함이라고 그러는데 산미는 신맛이고요. 고미는 쓴맛이고 감미는 단맛입니다. 그리고 신미는 매운맛이고 함미는 짠맛입니다. 이 다섯 가지 맛은 맛만 갖고도 어느 정도 일정한 공통적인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맛은 우리가 시큼하면 이렇게 뭔가 얼굴도 찡그리고 좀 수렴하잖아요. 그래서 수렴을 하는, 즉 에너지를 바깥에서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신맛에 있는 음식들은 뭐 레몬, 오미자, 산수유, 식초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서 땀이 빠져나가거나 또는 이렇게 신맛을 먹으면 우리가 침이 더 잘 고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진액이 부족할 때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고 안에서 진액을 더 생성, 생성시켜주는 데 역할을 하는 것이 신맛입니다. 쓴맛 같은 경우에는 아래로 내려주고 설사를 하게 하거나 또는 단단하게 한다 그러는데, 그래서 응축시켜주고요. 또 하나는 청열시켜주는, 청열이라는 거는 현대 용어로 얘기하면 염증을 줄여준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열을 내려주고요. 그래서 몸에 열이 많아서 건, 대변이 건조해지고 변비에는 대황을 쓰고요. 우리가 양약의 맛도 사실은 한의학과 연관을 좀 시켜볼 수도 있거든요. 대부분의 항생제나 염증을 줄여주거나 열을 꺼주는 약들은 보면 맛이 좀 쓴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커피도 기본적으로는 쓴맛이 있죠. 그 다음에 단맛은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해주거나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방의 감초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감초를 한약에 많이 쓰는 이유는 뭐 보통은 네 가지에서 많으면 뭐 한 스무 가지 정도의 여러 가지 약재를 섞었을 때 이 약재들을 서로 조화롭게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감초를 마지막에 조금씩 더 넣어주긴 합니다. 그래서 단맛에는 뭐 설탕, 꿀, 감초, 대추 같은 것이 있어서 우리가 뭐 마음이 긴장하거나 할 때 이완시켜주는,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매운맛은 흩어주고 잘 순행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소통과 발한을 하는데, 매운 거 먹으면 우리가 땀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청양고추, 마늘, 생강, 계피 이런 것들이 다 매운맛이고요. 특히 감기 초기에 땀을, 땀을 내게 되면 우리가 열도 내리고 시원해지고 감기로부터 좀 금방 회복할 수 있거든요. 초기에는 찬 기운이 점점 바깥에서 깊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맨 바깥에 있는 단계에서는 이런 매운맛이 있는 한약재나 음식을 먹으면 더 깊이 침입하기 전에 땀으로서 배출시켜주면 감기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뭐 생강차나 계피차 같은 것이 일반적으로 어, 감기 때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고 감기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짠맛은 반대로 아까 그 쓴맛은 응축시켜 주는데요. 짠맛은 부드럽게 해주고 아래로 내려주고, 또는 좀 강한 짠맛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토를 통해서 나쁜 어, 잘못된 뭐 이물질 같은 걸 뱉어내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짠맛은 소금, 망초, 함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씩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보면 귀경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인체에는 십이 경맥이라고 주요 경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경 팔맥이라고 십이 경맥 이외에 또 경맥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을 놓을 때 물론 경맥이 제일 중요한데요. 한약도 각각의 경맥과 연관이 있어서 어느 경맥으로 가냐에 따라서 약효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맛은 주로 간에 작용하고요. 수렴해주는, 바깥으로 발산되는 걸 막아주고 안쪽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진액이 많이 빠져나가는 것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자꾸 뭔가 빠져나가는 증상들을 치료해주니까 설사 또는 유정은 남성에 있어서 정액이 본의 아니게 소변에 묻어나온다든가 이런 걸 유정이라 그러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대하, 냉대하, 땀이 너무 많이, 그러니까 특히 밤에 많이 나는 걸 도한이라 그러고요. 소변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렇게 너무 자주 볼 때는 이런 수렴하는 약을 먹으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빠져나가면 우리 진액이 부족해지는 걸 음허라고 해서 음허에 쓰는 것이 신맛을 주로 많이 쓰고요. 음식으로는 식초, 오미자, 오매, 매실 등이 있겠습니다. 다음 이제 쓴맛이 있는데요. 쓴맛은 심장으로 들어가는데요. 아까 쓴맛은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기와 열을 내려주고 밖으로 배출하는 작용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염증을 억제하고 습을 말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 비습한 사람들은 단맛을 먹으면 오히려 자꾸 더 살이 찌기 때문에 약간의 쓴맛이 습을 건조시키는 데는 더 도움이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뭐든지 지나치면 안 좋은데 많이 먹게 되면 진액이 마르게 되겠죠. 자꾸 습을 너무 말리니까요. 그래서 쓴 거는 여러분들 음식으로 아는 건 더덕, 도라지, 순박이, 뭐 커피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한약으로는 황금, 황련, 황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맛이 있는데요. 단맛은 비장으로 들어가서 중초라는 거는 우리 몸에 어, 몸통을 크게 상중하로 나눴을 때 가운데 부분이 비위 소화기거든요. 그래서 소화기능을 원활하게 해서 보호해주고요. 완급작용, 즉 급하다는 것은 뭔가 당기는 걸 얘기하는데 이것을 부드럽게 해주는 작용이 있어서 배가 아프고 근육이 당기고 아플 때 통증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건조한 것을 촉촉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도 많이 먹으면 오히려 촉촉한 게 지나치면 우리는 그걸 습이라고 보거든요. 또는 다른 말로 담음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서 오히려 뭔가 끈적끈적한 습이 많으면 이 기의 소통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소화에도 좋지 않고요. 비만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근육이 과하게 긴장되거나 할 때 뭐 많이 쓰는 것이 작약 감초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 감초가 이 근육이 긴장된 것을 이완해 주기 때문에 주요한 약재로서 쓰이는 처방입니다. 그리고 감맥대조탕이라는 것도 감초, 엿기름, 대추 모두 다 거의 단 것들이죠. 이런 건 스트레스로 인한 복통에 활용을 합니다. 다음으로 매운맛인데요. 매운맛은 폐로 들어갑니다. 매운맛은 우리 신체 대사를 빠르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기혈순환을 빠르게 하고 몸에 열이 나게 해주고 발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땀을 나게 해서 우리 몸에 외감이라 그러는데 안 좋은 찬기운이나 이런 것들을 밖으로 몰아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것도 역시 땀을 통해서 진액을 내보내기 때문에 반대로 음이 허하고 진액이 부족한 상태에서, 즉 건조한 상태에서는 매운맛을 사용하면 안 되겠고요. 매운맛에 속하는 음식들은 잘 아시듯이 생강파, 후추, 마늘, 고추, 육계가 있습니다. 다음 짠맛인데요. 짠맛은 신장으로 들어가서 딱딱한 것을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비생리적인 습이 축적된 것을 담이라고 하는데 담을 없애고 소변이 잘 나오게 해서 종기나 결핵에 좋습니다. 그래서 망초소금 다시마가 있는데 어쨌든 지금 말씀드린 것을 그냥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너무 지나치게 한쪽 음식을 막 먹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때에 따라서는 좀 더 감별을 하고 쓰는 것이 정확하기 때문에 한두 차례 이렇게 가벼운 증상이 있을 때는, 관련된 게 있을 때는 해보시지만 병이 예를 들면 일주일 정도 지났다, 뭐 이 정도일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서 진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미에는 속하지 않지만 한의학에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작용을 하는 좀 특별한 맛들이 있는데 삽미라고 하는데요. 삽. 이 떨떠름한 맛인데 마치 그 감 덜 익었을 때 그 맛 있죠. 떫은 맛인데 감은 장을 수렴해서 설사가 많이 날 때는 감을 먹으면 그 탄닌 성분 때문에 설사에 좀 도움이 되고, 반대로는 변비에는 감을 먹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단미가 있는데 맛이 덤덤하고 싱거운 맛이죠. 이거는 이규라 그래서 우리 대소변, 뭐 눈, 코, 입, 귀, 우리 몸 중에 이렇게 구멍으로 뚫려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구멍을 열어줘서 통하게 한다는 역할을 하는데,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삼습작용이라 그래서 습이 잘 빠져나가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많이 부어있는 경우, 습이 많은 경우 소변으로 잘 배출되게 하고요. 몸이 붓고 소변이 잘 통하지 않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복령 또는 차 종류로는 율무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과 같이 우리 일상생활이나 문화에 알게 모르게 스며들어 있는 한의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태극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언어 속에 들어있는 한의학과 관련된 용어들, 그리고 끝으로 여러 가지 맛, 오미를 중심으로 해서 일상생활에서의 여러 가지 음식과 약초들이 맛이 우리 장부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